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어, 대한민국 전체를 커버하고 있는 어, 김경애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문의가 오거나 소개가 올 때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와요. 그런데 어, 이제 지방이라 하면 이제 부산, 대구, 뭐 창원, 뭐 울산, 광주, 대전, 뭐 춘천 이런 데인데요. 일단 오늘은 지방권 미팅 가능한지, 그리고 힘든지, 힘들면 왜 그런지, 근데 그 힘든 걸 극복하고 성혼으로 되기까지는 성혼율은 있고 어떠한지 요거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일단은 대한민국에 한 사천오백만의 인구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보시면 전체 인구의 과반수 이상이 서울과 수도권에 다 쏠려 있죠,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만 이렇게 많이 있고 나머지 한 이천만 명 정도가 이제 지방권에 쭉 나누어서 있다 보니까, 첫째, 지방권은 결혼을 잘하고 싶어도 잘하려면 그 많은 데에서 내가 희망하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인력풀이 아무래도 서울과 지방권에, 서울과 수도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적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결혼정보회사가 지사를 낼 때는요, 어, 부산에 하나 정도 내거나, 어, 대전에 내는데 사실은 거의 유명무실합니다. 그리고 고졸이나 전문대나 뭐 어디나, 어, 상관없이 대한민국 누구나 가입하는 일반 결혼정보회사는, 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니까 아, 두세 군데 지사를 내고 거기에 커플 매니저나 그리고 매칭 매니저도 한 명 정도가, 한두 명? 한 명? 그 정도가 상주해요. 그만큼 인력풀이 적다는 거죠. 그래서 힘들고요. 또 한 가지 이제 상류층 결혼정보회사 노블레스 요런 데는 사실은요, 뭐 부산 센텀에 오픈을 했다, 뭐 대대적으로 마케팅을 할 뿐이지 거기에는, 어, 거의 커플 매니저 적게는 두 명, 많게는 서너 명, 너댓 명 되는데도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커플 매니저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한 명당 가입받는 회원이 많으니까 회원 인력풀이 많다는 건데 지방은 이렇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사람들은 면대면으로 직접 방문해서 가입을 하기를 원하는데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전화로 일차적인 상담을 해서 이 회사의 컨셉이나 플로와 또 차별성 이런 것들을 통화를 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가입을 한번 해볼까 할 때는 다시 한번 저희 커플 매니저들은 컴퓨터 앞에 어, 컴퓨터를 틀어놓고 면대면으로 어떤 사람 희망하는지, 그러면 요런 정도의 인력풀이 있는지 요런 거를 만나지 않고 전화로다가 면대면으로 상담을 하는데, 그거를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방에 부산이나 이런데 커플 매니저를 직접 만나서 상담을 한다 하더라도요. 사실 매칭은요, 아까 얘기했듯이 대한민국 누구나가 가입하는 일반 회사는 커플 매니저가 지방에 한 명, 두 명 있어요. 근데 모든 노블레스 회사의 어, 매칭 매니저는요, 다 서울에 있어요. 그리고 담당은 주로 한 명이에요. 그만큼 인력풀이 적고 커플 매니저만 거기 상주해서 이제 상담할 때 안심을 하게 하는 건데, 이 커플 매니저가 매칭 매니저를 볼 수 있는 거는 만나야 뭔가 좀 업무 협력도 잘 되잖아요. 그러면 일 년에 한 번이나 될까 말까 별로 친하지가 않다는 얘기죠. 따라서 인력풀도 적고, 상류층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인력풀도 적고, 또 한 가지는 어, 매칭은 다 서울에서 짠다. 지방 미팅의 경우는 첫째, 지방에서만 미팅을 할 건지, 그럴 때는 절대로 일 년 동안 횟수 제한 없다는 프로그램보다는 횟수를 정해놓고 해야 끝까지 그 횟수를 채워주고요. 일 년 동안 횟수 제한 없다, 무제한이다 이런 말에 속으시면 초반 몇 명하고는 인력풀이 없다 보니까 흐지부지해지기 쉽고 가입비가 많이 나간 거에 비해서 횟수로 하는 것보다도 미팅을 못할 확률이 높으니까 지방권에 계신 분들은 어, 꼭 횟수로 해주시고요. 그쪽에서 미팅을 하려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남편 따라 서울로 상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물어봐요. 어, 경상권에서만 할 건지, 아니면 경상권도 하고 서울도 할 건지, 아니면 서울에 올라와서 서울에 결혼을 희망하기 때문에 할 건지, 이 세 가지를 물어봐요. 그러면 서울에서 미팅을 하길 희망할 경우는 어, 만남 다음에 서로 애프터도 하고 교제도 하려면 근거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거지가 가까우신 분이 있는지, 예를 들면 어, 요번에 결혼하신 분도 어떤 분이냐 하면 그 공기업들이 요새 다 지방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부산에 계셨어요. 그런데 어, 부모님들도 집을 갖다가 비워놓고 따라 나니까 부산으로 따라 내려가셨더라고요. 하던 사업 다 정리했기 때문에. 그런데 서울에 올 때마다 친척집에 신세지거나 호텔에 머물기가 나쁘니까 오피스텔을 하나 이제 서울 올라올 때마다 거점으로 어, 지내려고 편안하게 마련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공기업이지만 보-, 저기 회사 브랜치가 서울에도 있어요. 그러면 결혼을 하면 서울로 발령을 시-, 신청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경상권에 계속 있고 싶지는 않다. 부모님의 모든 근거지와 어, 부동산들도 거의 서울과 수도권에 있다. 근데 내가 외동딸이라 내려왔기 때문에 혼자 놔두기가 힘들어서 여기에 같이 지금 계시는 거다. 서울에 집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서울에서만 미팅을 희망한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요분이 우리가 요럴 때는 가입기간 일 년 동안 횟수 제한 없는 성혼 프로그램 가입이 가능하시고 이게 훨씬 더 유리하세요. 그리고 서울에 이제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올라오신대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무나가 아니라 제가 맞춤 매칭의 달인인 거 아시죠? 그래서 희망하는 조건의 사람들을 추려서 서울이니까 뭐 수도권이니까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미팅을 했고요. 어, 요분은 어떤 식으로 했냐면 서울에